자, 안녕하십니까. 평생무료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다음 주 또 테마보고서 관련돼서 언급을 해드리려 합니다. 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 무역 협상, 아, 미국과 중국 간의 미국, 어, 무역 협상 일 단계가 아, 오늘, 어제 저녁이죠. 어제 저녁, 어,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발표로 일단 일 단계 합의가 됐다라고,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무역 협상 완료가 됐고요. 어, 지적재산권 및 뭐 다양한 부분의 부분을 이제 이끌어내면서 중국의 좀 양보를 미국이 얻어내면서 합의가 좀 진행이 돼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구체적인 부분은 아직 확정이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부분을 아직 언론에 공표를 하지 않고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일단 아, 무역 협상 합의를 했다라는 부분과 십오 일 있을, 어, 중국의 추가 관세 부분을, 어, 일단 해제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거잖아요. 가장 중요했었던, 그러니까 시장을 억눌렀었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럼 어떠한 업종들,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죠. 그래서 일단은 무역협의 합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핵심 포인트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나, 이 단계 합의는 다, 어, 다시, 어, 지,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내년 대선 전후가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 어, 트럼프 대통령은 뭐 바로 이 단계를 준비를 한다라고 했는데, 뭐 제 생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전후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발표를 안 했다라고 언급을 해드렸고, 그리고, 어, 미국 시장은 그동안에 뭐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주가가 이미 많이 뭐 무역 협상과 상관없이 어차피 미국에 상당히 유리했었던 조건들을, 어, 중국에 요구를 했고, 그 요구대로, 어, 미국은 계속 관철을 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무역 협상 합의를 했다라고 해서 주-, 시장이 뭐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소매 판매 증가율도 뭐 예상치를 하회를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크게 증가를 하진, 뭐 상승을 하진 못했다. 단이 영국에 대한 이제 영국 관련돼서 이제 브렉시트 관련된 부분 조기가 해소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단은 미국, 아니, 유럽 시장이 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영국이 최근에 이제 투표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긍정적인 이슈를 도출할 만한 아, 그런 당이 일단은 집권을 하면서 어, 조기 브렉시트에 대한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부분으로 유럽 시장이 강세 흐름을 보였고, 어, 일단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어, 하나하나씩 이제 뭐 좀 해소가 되는 그런 좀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론이란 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좋을 때 있죠. 좋을 때, 긍정적일 때는 긍정적인 이야기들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이제 긍정, 부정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으로 바뀌고 있는 부분인 것 같, 같은데, 그러면 이제 언론에 대한 플레이는 이제 긍정적인 이야기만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뭐 투자자들을 어떻게 보면은 또 이 언론의 플레이로 좀 이슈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무역 협상 합의가 됐고, 그리고 브렉시트가 마무리가 될 거고, 그리고 다시 글로벌 시장에 대한 평화가 올 거고, 경기에 대한 부양이 진행이 될 거고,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이제 내년 초까지도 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시장도 다시 좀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까지는 뭐 어떻게 됐습니까? 최근까지는 부정적인 얘기만 계속 나왔죠. 무역협상 합의 될 거냐 안 될 거냐 놓고부터 시작을 해서 브렉시트 다시 위험하다, 그리고 글로벌 위기다, 그러니까 경기 부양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은 지금 있는 거를 보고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을 부각시키는데 열을 올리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네, 거기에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 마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으로 보면요, 일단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라는 부분, 예, 무역 협상 관련된 부분으로 계속 억눌려 있었잖아요. 최근에는 뭐 엠에스시아이 편입, 에이주 편입으로 인해서 어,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세가 상당히 컸고, 거기에 십일월 펀드 재편성, 하지만 이제 십이월에 대한 펀드 재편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대한 펀드 재편성은 결국, 어, 그동안에 많이 주가를 팔았던, 그리고 양도세 관련된 부분으로 주가를 매도했던 그런 사람들이 다시, 아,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서 돌아오는 그런 밀-, 빌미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서 십이월 말까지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난주 이틀간 좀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나 반도체 쪽 위주로 많이 상승을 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얘기를 했듯이 시장 뭐 좋아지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아이티를, 어, 제일 먼저 이번 주 관심 있게 볼 테마 업종으로 얘기를 해드렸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차피 시장을 좀 부양을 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부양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거기에 반도체 관련된 부분의 아, 실적이라든지 디램 그리고 낸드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turnaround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 시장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된다. 그리고 십이월 펀드 재편성과 미국, 어, 고평가 논란으로 인한 이 이머징 마켓 시장 쪽으로의 자금 유입도 기대가 된다라는 거는, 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다섯 가지 정도의 업종, 뭐 IT 전자, 바이오 제약, 이차전지, 화장품, 게임엔터 뭐 이렇게 남겨놨는데요. 어, 삼, 사, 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소비주라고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지적재산권을 상당 부분, 어, 인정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자국 내에서 자, 자국의 그런, 어, 회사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조금씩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중국이 최근에 뭐 다양하게 우리나라 뭐 연예부터, 연예 기획사부터 시작을 해서 영화 제작, 뭐 게임, 화장품 등등, 아, 그리고 이차전지 보조금 지급 관련된 부분까지 상당히 자국 내 기업들을 키워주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이제 미중 무역 협상 관련된 부분이 하나둘씩, 어, 미국에 대한 부분으로 합의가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씩 줄어든다라고 하면, 아, 우리 쪽에선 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삼, 사, 오 번은 이제 중국 소비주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하나 좀 관심을 볼 수 있을 부분이 이제 남북경협주입니다. 근데 무역 협상이 일단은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주-, 북한 쪽에서 계속적으로 나 좀 봐줘라 라는 의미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도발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다시피 어 뭐 전쟁도 불사하겠다 이렇게 좀 강경하게 좀, 어 의미를 좀 부여하는 그런 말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런 강경보다는 외교적으로 좀 풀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어, 변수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중국, 아니, 남북 경협주는 이제 어떠한 또 북한과 미국 간의 그런 정상회담이 오갈지를 아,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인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월 총선이 있습니다. 지금 문재, 문재인 대통령님이 뭐 아시다시피 지지율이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연 사월 총선에서 어, 여당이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어, 상당히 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인맥 관련주들이 또 득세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들은 시장 그 밑에 부연 설명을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을 위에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역협상 수혜주가 있습니다. 무역협상으로 어, 이제 합의가 됐기 때문에 합의 수혜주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죠. 예, 무역협상이 상당히 좀, 어, 부정적으로 협상이 계속 더디었을 때는 잘 아시다시피 뭐 대두라든지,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잘 아시다시피 어, 중국이 미국산 대두에 대한 수입을 좀, 어, 상당히 많이 줄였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나라 쪽 대두가 많이 판매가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이 대두 관련주들에 대한 움직임도 좋았고, 거기에 뭐, 어, 고기, 뭐 닭, <clears throat> 돼지고기였나요? 돼지, 어, 돼지고기 관련 수입, 소고기 관련 수입 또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축산, 뭐 농축산물에 대한 부분이었죠. 근데 이 농축산물에 대한 부분을 오백억 달러를 다시 추가적으로 수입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이런 관련된 종목들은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뭐 석유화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종목들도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무역 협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피해를 봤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뭐 얘네들 대두, 뭐 돼지고기, 소고기 이런 쪽은 긍정적인 효과를 봤었죠. 예, 하지만 이제 석유화학이라든지 어, 다른 쪽 관련된 부분은 피해를 받기 때문에 되레 무역 협상이 어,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수혜주가 아, 그동안에 많이 합의로 인해서 합의를 진행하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하락한 종목들이 어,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뭐 그렇게 이제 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기 때문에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제 투자에 대한 전략을 좀 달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투자 전략. 어, 지난주까지는 어떻게 보니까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다, 안 좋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좋지 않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수급도 들어오다 말고 장중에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이 아, 보합 정도 수, 수준이나 하락을 하면서 끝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최근 시장의 흐름은 단기적으로 어, 초점을 맞춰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수익이 더 많이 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좀 투자 전략을 좀 바꾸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이제 뭐 단기간에 뭐 수급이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차츰 수급이 좀 좋아져서 시장이 좀 우상향의 흐름을 보인다라고 하면 이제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것보다는 추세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수, 수익이 더 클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이런 부분은 시장이 어떻게 이제 변질이, 아니, 그러니까 변화가 되고 그 변화에 대해서 어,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바꾸는 그런 투자 전략이 좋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뭐 짧게 보시는 분들은 뭐 이래도 수익 저래도 수익이지만 그런 분들은 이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거의 뭐 백 분 중에 한 한두 명? 한 다섯 명 내외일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이 어려우면 다 어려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을 제외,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이제는 시장이 좀 긍정적인 흐름으로 돌아서고 우상향 흐름을 보이면 되레 추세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단기적인 게 아니라 좀 추세적인 흐름으로 대응을 하시면 수익이 좀 크게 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뭐 무역 협상 기다리시느라 수고들 많으셨고, 에, 이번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해서 내년에는 좀 활기차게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